안녕하세요, 워니입니다. 오늘은 곧 시작될 올영세일 추천템 소개해드릴게요. 두근두근 오늘 올영세일 첫 번째 추천템은 인테카 수딩크림 기획세트. 세상에 여러분, 기획세트 구성이 본품 칠십, 미니 삼십일 밀리리터 두 개, 올영 대용량 기획세트예요. 워낙 순하다고 유명한 제품이죠. 인테카는 처음 사용해보지만 예전에 메이크프렘 제품을 사용하고 좋아서 그 코인 상태예요. 너무 신기했던 게 바로 얇은 토출구 크림 라인에서 보기 쉽지 않은데 얇은 토출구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부드러운 발림성과 촉촉함, 고농축 시카로 열감을 내려주고 백 시간 수분 지속이 돼서 그런지 손등에도 기분 좋게 촉촉해요. 두 번째 추천템은 에센셜 스킨 누더 롱웨어 쿠션. 아무따 정샘물 라인이죠. 첫 화장 그대로 무너짐 없이 깨끗하고 보송한 피부로 연출해주는 이십사 시간 밀착 long lasting 쿠션으로 유명하답니다. 쫀득쫀득 퍼프. 믹스앤터치 센스있게 덜어서 과하게 묻어나면 덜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스티커를 한번 떼봅시다. 저는 이때가 제일 설레요. 찹찹찹. 포슬포슬 가벼운 텍스처고 얼굴에 발라볼게요. 바르는 순간 시원하면서 보슬하게 올라오는데요. 수분감이 있는데 바르면 보송하고 밀착력이 높은 느낌이에요. 한 번만 바르기만 해도 가볍게 올라가면서 커버력이 정말 좋아요. 모공 커버 효과에 제일 탁월합니다. 다음 추천템은 향기로운 향이 오래 지속되는 아도르 제품의 트리트먼트. 요새 저의 최애템이에요. 자고 일어나도 다음날에 향이 지속돼요.
오늘 마지막 올영세일 추천템. 케이스부터 너무 이쁜 아도르 퍼퓸 헤어 오일. 상자를 열면 더 이뻐요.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아도르 오일. 그립감 좋게 손에 착 들어가서 휴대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일이 부드럽게 발리면서 은은한 향기가 퍼져나가요.
어, 향기가 너무 좋다. 아까 짠 에센스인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음. 팩하고 에센스까지 하니까 머리가 엄청 차분해졌어요. 차분해진 것도 좋은데 더 좋은 건 향이 너무 좋아요. 음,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음. 가방 안에 넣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음.